강남구가 십구 일 제이 회 메타버스 경진대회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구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지난 유월 관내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메타버스 등을 활용한 작품 제작 경진대회를 열었는데요. 메타버스 부문에서 내가 살고 싶은 우리 동네를 주제로, 픽셀아트에서는 나만의 우리 마을 캐릭터 제작 미션이 주어졌습니다. 구는 희망자를 대상으로 메타버스와 픽셀아트에 대한 전문 교육과 멘토링을 진행했으며 최종 심사를 거쳐 분야별 여섯 명을 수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저희 집 근처에 강남대로가 있는데 강남대로가 조명이 빛나는 모습이 정말로 예뻐가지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안 받을 줄 알았는데 받아가지고 깜짝 선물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천구백육십 년대 서울에 남생이가 살았다는 걸 바탕으로 만들었습니다. 강남이 한강이 남쪽에 있으니까 등딱지는 한강, 몸통은 강남이란 걸 표현했습니다.
강남구는 앞으로도 그린 스마트 시티라는 비전에 발맞춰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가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각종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계획입니다.